안녕하세요. VJ매거진 리포터 유인아입니다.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뜨끈한 국물의 어묵 많이 생각나실 텐데요. 그동안 평범하게 생각하던 어묵과는 다른 색다른 변신을 한 어묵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변신일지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출출할 때 든든히 속을 채워주는 다양한 길거리 음식들. 그중에서도 색다른 어묵이 판매 중인 곳을 찾았는데요. 베이커리 매장과도 비슷해 보이는 이곳에 많은 종류의 어묵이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진열돼 있는 게 어묵들이 맞나요?
네, 어묵 맞아요.
되게 베이커리 같아요.
네, 저희 어묵은 맛과 메뉴로 즐길 수 있는 어묵 베이커리 매장입니다.
그러면 이 어묵이 지금 몇 가지나 돼요?
어묵 종류는 한 40여 가지 정도 되고 있어요.
평범한 어묵의 새로운 변신을 시도한 어묵 전문점. 모양도 다양하고 맛도 다양해서 반응 또한 뜨겁다고 하는데요. 와, 한눈에 봐도 정말 종류 많네요. 이곳 매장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어묵을 골라 바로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판매 중인 모든 어묵은 고급 생선살과 국내산 쌀가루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쌀가루를 사용해서 어묵을 만들기 때문에 식었을 때 어묵이 부드럽다고 하는데요. 평소 밀가루 음식이 잘 맞지 않아 꺼렸던 분들도 편안하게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 어묵을 맛보기 위해 오늘도 매장을 찾은 손님들. 그럼 여기서 어묵 맛있게 맛볼 수 있는 팁 한 가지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각자가 원하는 어묵을 고른 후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데워 먹으면 더 맛있는 어묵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묵 전문점은 많은 사람이 오가는 지하철 역사 내에 위치해 있다고 하는데요. 바쁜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하고 싶은 손님이 많이 찾는다고 하네요. 또한 합리적인 가격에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어서 단골 고객도 많다고 하는데요. 포장 판매 및 대용량 팩으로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도 맛있는 어묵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계절에 뜨끈한 국물에 어묵 몇 개 먹고 나면 속까지 든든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지금 정말 맛있게 드시고 계시는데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게 되셨어요?
예. 아, 원래 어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여기 어묵이 조금 특별해서 맛있기도 하고.
네, 어묵이 다른 데 비해 쫄깃쫄깃하고 식감도 좋고 정말 맛있어요.
이게 어떤 거예요?
예, 지금 먹는 어묵은 이 안에 메추리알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평상시에 근데 메추리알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어묵이랑 메추리알을 동시에 먹을 수 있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곳은 어묵이 만들어지고 있는 매장 안 주방. 깨끗한 기름에 튀겨지는 어묵을 보니까 소리까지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맛있는 어묵 맛이 입소문을 타면서 요즘은 어묵을 직접 주문해서 먹는 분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네, 저희 단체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오전에 560개 들어오고 오후에 200개 나갈 예정이에요.
이곳은 어묵을 이용한 또 다른 메뉴가 인기리에 판매되는 곳인데요. 그 메뉴는 바로 어묵이 들어간 주먹밥. 참치와 날치알, 어묵이 어우러진 주먹밥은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하다고 하는데요. 종류 또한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와, 가격도 정말 착하죠?
한 1,500개에서 2,000개 정도 판매가 되고요. 근데 단체 주문이 많아서 뭐 기업들이나 뭐 콜센터나 주문 들어오면 2,500개 정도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맛있는 유혹에 넘어가 버린 우리 리포터. 어떤 어묵을 먹어야 하나 행복한 고민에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는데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르기도 쉽지 않겠어요. 이곳에서 판매되는 어묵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어묵탕을 끓여 먹어도 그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쌀가루를 사용해 만든 어묵이기 때문에 탕으로 끓여 먹어도 퍼지는 현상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드디어 맛있게 먹기 시작하는 우리 리포터. 어묵도 먹고 어묵 주먹밥도 먹고 오늘 하루 어묵 때문에 행복하겠어요. 그런데 새로운 어묵 요리법은 없을까요?
네, 제가 오늘 다양한 어묵들 만나봤는데요. 간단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레시피가 뭐가 있을까요?
저희 어묵을 이용해서 계란을 가지고 하는 요리가 있는데요. 다른 간 하실 필요 없고 계란 풀어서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계란을 입히셔서 이제 부쳐주시면 되고요. 아이들 간식용이나 반찬용으로 드시기에 아주 적합한 레시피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 저희 이제 더 좋은 어묵을 만들고요. 이제 편안히 드실 수 있는 어묵을 만들겠고요. 저희 92% 생선살에 쌀가루로 만든 어묵이라 그보다 더 좋은 이제 죽염 어묵도 출시가 되었어요. 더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길거리 음식과 반찬용으로만 알려졌던 어묵. 오늘 맛있는 어묵으로 든든한 한 끼 식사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